예수의 빛 목사 손종원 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에요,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표시가 나게 되어 있어요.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표시가 나요. 어, 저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십이 절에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표시가 나게 되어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뭐냐, 세 가지가 표시 나가는 것이죠. 예, 첫째는 뭐냐면, 아이고, 하는 모든 일들이 말이죠, 잘 되는 거야. 예, 어, 정말 정말 저 사람은 형통케 하는구나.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형통이란 말이 여섯, 여섯, 예, 육십팔 번이나 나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형통케 되는 것입니다. 예, 야, 어, 그 정말 안 풀린 것 같은데 풀리고. 요번에 우리는 월요일날 십일월 육일날 Small Church Conference가 있었습니다. 야, 이것도 많은 재정이 들어가고, 이, 그 요새 어려운데 모이기 힘든데 목사님 사모님들 그 모일 수 있을까? 예. 근데 하나님께서 형통의 축복 다 모이고, 또 형통하도록 축복해 주셔서 재정이 다 해결되고, 또 돌아가실 때 선물도 다 드릴 수 있는 그 형통의 축복이 있어요, 여러분. 어, 저 사람, 야, 뭘 보고서 저 사람이 하나님이 함께 한다고 그래? 세상 사람들이. 여기 저 아비멜렉이나 비골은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인데 어떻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 알 수 있습니까? 형통하는 거, 잘 풀리는 거 보고서 그렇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아, 가장 성경에서 말써 있는 게 창세기 삼십구 장에 일, 이, 이 절 삼 절에 보면 요셉이 있죠. 요셉이 하나님 함께 하시면서 첫째 보면 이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여러분 있잖아요. 형통의 그 일이 생기기 전에 형통한 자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 형통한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형통한 자가 되어야 돼요. 형통한 자가 되려면 뭐냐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형통한 자는 딱 답이 뭐냐? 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자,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되는 거, 이게 형통한 자가 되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삼 절에 보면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 형통하게 하심을, 범사에 일이 잘 풀리는 걸 봤다는 건데 그 앞에는 뭘 봤냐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봤다. 그 함께 하신 게 뭐예요? 아유, 애굽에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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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주고 사온 노예인데, 노예가 말이죠, 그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봤을 때 뭘 봤다는 것입니다. 얼굴에 보면요, 평안이 있고 거룩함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게 달라. 야, 쟤는 일반 사람이 아닌데, 어? 야, 어떤 사람 보면 귀티가 나는 사람이 있어요. 야, 저 사람 귀티 난다, 야. 저 사람, 예? 아, 정말 좀 귀티가 안 난다. 이런 사람 있잖아요. 왜 귀티가 납니까? 그렇게 그 집안에서 아버지 엄마하고 귀하게 자란 사람이 귀티가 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하나님 냄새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향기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타나면서 어, 뭐야? 이 보디발이 보기에도 깜짝 놀라요. 저 사람은 일반 노예가 아니다. 함부로 대할 수가 없다. 그런 걸 알 수 있죠. 저는 예전에 전도사 시절에 초등학교 자매가 있었어요. 아, 삼 학년 자매인데 우리가 초등학교 전도를 하자고 했더니 나왔어요. 아주 귀한 자매죠. 근데 겨울철에 전도하는데 이 자매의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는 거예요. 왜 흐트러지지 않을까요? 엄마 아빠의 신앙이 있는 거예요. 가정교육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자세가 딱 잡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은요, 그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이 내 성품에 들어오면서 하나님 향기가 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있잖아요. 이, 이, 그 뭐야, 요, 요셉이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형통한 자. 형통한 자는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 예, 먼저 그 나라와 그를 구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한 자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향해서 먼저 거룩한 냄새가 나고 의로운 냄새가 나고, 그런 다음에 모든 범사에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예요. 형통케 한 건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여기 있는 아브라함이 함께하면서 예, 비골 군대 장관과 아비멜렉 깜짝 놀란 거예요. 그리고 찾아와가지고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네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그래가지고 찾아와가지고 말이죠. 예, 예, 맹세하자. 평화협정을 맺자. 왜 그러냐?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안 믿는 사람이 두 가지 느껴. 아, 야, 멋있다. 두럽, 부럽다. 멋있다. 부럽다. 아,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두려워요. 부러움과 두려움이 같이 있는 것입니다. 함부로 대할 수가 없어요. 두려워. 제가 나중에 에? 분명히 크게 잘 될 텐데 저 나중에 저, 제, 제가 나를 에? 다스리는 거 아니야? 제가 나를 정복하는 거 아니야? 야, 그랬기 때문에 예? 그 군대 장관을 데리고 온 거예요. 예, 겁이 나가지고 <laughs> 아비멜렉이 데려와가지고 아브라함하고 평화협정을 딱 내게 맹세하라. 나와 내 손주들에게 잘해다오. 이렇게 맹세하라. 여러분, 이 아비멜렉은요, 큰 나라의 왕인데, 어, 그냥 조그만 아브라함이 말이죠. 어, 어, 그걸 보고서 깜짝 놀라요. 저 사람 저 큰일 날 사람이다. 크게 될 사람이다. 딱 느끼는 거야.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은 뭐냐? 그 사람이 앞으로 크게 된다는 걸 느끼는 거예요. 저 사람한테 잘 보여야겠다. 저 사람에게 줄 서야겠다. 저 사람하고 같이 가야겠다. 저 사람이 에? 에, 에게 도움을 받아야겠다. 저 사람한테 배워야겠다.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거죠. 아브라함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세상의 최고의 축복은요, 임마누엘의 축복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놀라운 축복과 은혜와 충만한 기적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딱 하나 하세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일 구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세요. 그럴 때 놀라운 최고의 오늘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God bless you.